경북신문 창간 십삼 주년 기념식이 지난 구일 오전 열한 시 동천동 알천북로 삼백사십오 경북신문 빌딩에서 박준현 대표이사, 황경환 명예회장, 신봉희 독자권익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독자권익위원과 임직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미래과제에 대한 토론 등 워크숍 형태로 경북신문 임직원들 간의 자체 행사로 치러졌습니다. 행사는 대표이사 인사말, 우수사원 공로패 전달 및 감사패 전달, 떡케이크 절단식, 건배제의, 기념촬영 및 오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마스크 시대 위기를 기회로 경제가 살아난다를 어젠다로 창간 특집호를 발간한 경북신문 임직원들은 코로나십구 등으로 직격탄을 맞은 지역경제의 활성화를 위해 모든 대구 경북의 시도민과 함께 지혜를 모으는 데 주력할 것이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특히 박준현 대표이사는 인사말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사회 모든 분야가 고통을 겪고 있는 시기에 독자가 더욱더 함께하는 언론이 되기 위한 각고의 노력을 기울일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황경환 명예회장은 건배사에서 경북신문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그 다음 단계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며 대구 경북을 선도하는 대표 정론지로 거듭 태어날 것을 간절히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날 우수사원 공로패 전달식에는 서인교 신도청 본사 본부장, 이상인 동부본부 본부장, 이준영 포항본사 부국장, 김범수 대구본사 부장, 장성재 사회부장, 김성실 편집부 기자가 표창을 받았습니다. 특히 경북신문 발전과 지역사회 문화 창달에 큰 기여를 한 공으로 정운탁 오베르 대표와 정동식 전국상인연합회 회장, 최대환 이상복방 회장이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아울러 임직원들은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주최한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 시상식에서 언론 부문 대상을 수상한 박준현 경북신문 대표이사의 수상을 함께 축하했습니다.